여기다 이거 하나씩 하나씩 썰어보세요. 하나씩. 아, 제가 들고 있을게요. 예, 대나무가 이거 노란 거 하나, 그 뭐.
두 개씩 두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제3위도 들어오라지.
하나는 비파잼, 하나는 유자잼 해가지고 맛을 보시고.
그 대나무를 자른 것 같으면 전혀, 그때 이거 되겠다.
여러분들, 저 오늘 제 강의 이거 있죠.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은 지금 여러분들 앞에 이거 씨 없는 유자잼이거든요. 씨 없는 유자잼이 이게
본인 컵만 치우면 됩니다. 찻잔만. 예.
2,000엔이에요. 2,000엔. 일본에서 요만한 크기가. 여러분들 맛도 한번 보시라고 우리가 마지막 그 이제 남은 건데 우리가 이렇게 한번 잼도 선생님한테 이거 하나씩 선물입니다. 이건 하나 가져가서 비파잼.
그러니까,
예, 오늘 오신 분만.
정확하게 소개가 안 됐구나, 우리.
그리고 옆에 놔놓을 테니까 더 드시고 싶은 사람은 언제든지 드시면 됩니다. 그 바로 옆에 있습니다.
제가 꼭 한번 말씀으로만 듣던 세상의 영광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리 많이 준비를 했죠. 우리 와이프가 준비를 이번에 잘해보자 하더라고. 여러분들 그 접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아까 내 하던 접 있죠. 좀 길게 하는 그 접을 활용하시고, 그거는 100% 사니까 눈접보다도 그거에 더 잘 사니까 가지접도 뭐 가지접의 일종이지만 그거를 이제 하세요.
예. 이 위대한 우리 사모님부터 소개를 안 하고 그 사람은, 응?
선생님도 배워도 될 것 같은데.
사모님부터 소개를 해야지.
다
뭐 해야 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어요. 와, 대단하시다.
예.
우리가 지금 진짜 무농약으로 가야 되는 시대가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인산이라 했나 뭐라 했노? 유황이라 했나? 유황.
예.
유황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그 농약을 대체하고, 그 다음에 비파 잎을 소주에 절여 가지고 40도, 35도 소주에 절여 가지고 그 물을 100대 1로 희석해 가지고 농약통에 저어 가지고 똑같이 농약 대신에 이렇게 그 병충해 있을 때 치면 다 죽더라고요. 요 비파에는 뭐가 더 청산이 들었어, 일부. 그게 알코올하고 합쳐져 가지고 벌레를 죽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것도 사용해 보시고, 이거는 뭐 다 만들어냈어요. 제가 20년 전에 만들어 가지고 지금 많이 쓰고 있어. 그 다음에 이제 딸기라든지 이런 거는 한국 여기 거제도 거는 워낙 좋으니까 전부 수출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자주 만나야 돼. 정말.
도토리커피 맛보시고.
종류는 얼마나
그 다음에 지금 정삼양 이거 3년 만에 유자 여는 시대인데 지금은 1년 만에 여는 시대거든요. 그러고 나무가 우성이에요. 우성. 열성이니까 재벌 하잖아요. 이 우리가 새롭게 만들어낸 거는 이제 2019년도에 처음 만들어냈는데 1년 만에 그 신문에 크게 났어요. TV도 나오고 제가 이제 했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병충해도 강하고 내한성도 강하고 요거는 꼭 해야 돼요. 이 유자는 여기 새나무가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갈 때 한 나무씩 가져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거는 최초로 만드는 거니까 지금 우리가 안 키우고 살리기만 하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내가 처음 만들 때 같이 만든 백나무 중에 3개 남았어. 저거는 이제 3만 원에 다 팔았어, 나무고 이렇게. 저거는 이제 내가 우리 뭐 산림청에서도 높은 분이 오시고 그래가지고 하나 드렸거든요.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가져갈 때 꼭 챙겨가세요. 그리고 소장님이 알아서 하시고, 중요한 거는 제가 지금 이제 솔직히 제가 지금 4개국으로 러시아, 일어, 영어로 오늘 아침에도 제가 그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렸는데 그 우리나라 농산품을 그 광고를 하고 있어요, 해외에. 그 다음에 에이콘 커피를 전 세계에서 만들어서 지금 식량 문제가 일났거든요. 여러분들 그 한번 보세요. 12번 한번 보세요. 12번 마지막. 지금 식량 부족 때문에 미국은 세계 100나라가 먹고도 남을 식량을 가격 안정 때문에 태평양에 버린대요. 그것 때문에 허경영 총재가 열을 받아가지고 정치를 한대. 네, 그분 직접 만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을 하잖아요. 이러면 그러니까 가격이, 아니 쌀 1kg가, 쌀 1kg, rice 1kg가 1달러 밑에 내려가면은 자기들 죽는지 알아. 그러니까 그 1달러 이상 받으려고 그 지금 받아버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걸 해야 되겠습니까? 저는 또 미국 좀 높은 사람들 알기 때문에 그 이야기할 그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요? 바다에다 버리는 걸 막아야 되나? 우리가 또 자기 나라에, 왜냐면 오염이 돼가 있고 아프리카는 농사를 못 짓거든. 그 기후가 상승해 가지고 물이 호수가 다 말라버렸대요. 어떤 게 여러분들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소장님 보실 때는 어떻습니까?
와 돼가지고
아니, 그 미국에서 바다로 버리는 게, 뭐 그거야 뭐 물고기들이 먹겠지만, 어떤 우리가 아니면은 그 나라 가가지고 그거 농업을 기술을 그 우리 한국 기술을 갖다 투입해야 되는가, 어떤 거를 해야 될지 한번 물어보는 겁니다. 전문가한테.
정치적인 문제라서
아, 그런 게 정치적인 겁니다.
그러다
아, 정치적인 걸 수도 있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지금 100나라 이상이 코로나 때문에, 전쟁 때문에 이제 식량이 문제가 일어났다고 하는데, 솔직히 우리나라도 식량 자급률이 78%밖에 안 된대요. 더 잘 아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식량 자원을 위해서 좀 이 산림에다가 이렇게 제가 늘 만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그 30만 평 만들어 놓은 그게 우리 전라도 일부에도 그렇게 돼야 된다. 그렇게 보고 제가 지금 그 일을 진행해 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우리나라 좀 식량 자급률을 위해서로 같이 해 나가시니까 뭐 다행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장미나무는 여러분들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장미나무는 여러분들 집에 가가지고 12가지 피는 거 이거 만들어 보세요. 너무 예뻐요. 아까 사진 보셨죠? 이거는 두영아, 이거 해가지고 한 나무씩 이거는 드리라 가져가거든요. 오늘 나중에 100% 사니까.
가실 때.
아니 지금 뚜껑을 닫아 드리라. 과일 드리고. 여러분들 장미는 지금 12가지 달라는 나라가 57나라입니다. 장미 축제 크게 하는 나라 프랑스 있잖아요. 장미 축제로 벌이들이는 돈이, 입장객들 벌어들이는 돈이 화장품, 그 함부로 화장품이 만드는 것보다도 많대요.
철사 드리고. 철사.
그 입장료가 비싸잖아, 거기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앞으로 그래 될 건데, 우리 경남에도 장미 축제가 크게 하거든요.
아니.
아직 이 나무는 이제 올해부터 이제 올해 처음으로 이제 나가는 건데, 저 나무가 이제 올해 처음으로 나가요.
못 갖고 시범으로 구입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장미 그게 필요하면은 제가 언제든지 그 기술을 전해줄 수 있으니까 비파창조농원을 물어보면 돼.
철사 못 만지니까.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아까 그 접하는 거 가지접 하면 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시기입니다. 이거는 1년 12달 접이 다 돼요. 그리고 햇빛 접하고 햇빛만 일주일 안 보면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여름에 접하고 나서는 여기에다가 까만 거로 가지고 여기에다 까만 거로 까만 그 비닐 있죠. 그거 가지고 감아만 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봄에는 이제 흰 게 들어가도 돼요. 투명한 게. 봄 햇빛도 여름처럼 안 강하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간은 되도록이면 오후에 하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해가 딱 떨어지자마자 접하면 돼요. 그러면은 1년 내내 언제든지 접해도 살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알아내는데 20년 걸렸어요. 이걸 하는데 진짜 20년 전에 제가 이걸 만들어냈으면 이제 만들었지만 지금도 늦은 거 아니라 우리나라가 만들어 세계는 다 실패했거든. 아까 그 20가지 보셨죠? 그게 400, 엄청난 그 부가가치 그런 거를 미국에서는 이렇게 자두, 복숭아, 그 다음에 그런 꽃이 피는 40가지 열매가 여는 나무를 보러 오는데 입장 수익이 한 한국 돈으로 한 1,400억이 더 들어온대요. 전라도에도 반드시 그걸 선생님 만드세요. 젊은 분, 저 한다면서.
네.
그거 해가지고 그런 걸 만들어 가지고 해야 돼.
저희도 이제 참다래에 품종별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그렇게 지금,
아, 해놨습니까? 대단하시다. 아, 그거는 어디 선생님 그 지역에다가, 아, 연구소에다가.
우리 그 연구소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제 더 관심 있는 것은 이제 저희들이 이제 화이보다는 과수연구소거든요. 그래서 이제 1번, 2번, 3번, 4번 뭐 이렇게 쭉 그 순서가 그렇습니다. 관심 있는 게 씨 없는 유자 같은 경우도 저희들이 지금 씨 없고 가시 없는 유자를 만드는 게 지금
아, 그래요. 그렇죠. 가시 없는 유자 만드는 것도 쉽고,
예, 목표인데, 그래서 이제 그런 유전자원 확보나 이런 것들도
우리가 GMO로 가지고 유전자 조작을 해가지고 나무를 만들면은 그 나무는 반드시 건강에 이상을 일으킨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접을 가지고 해야지, 접을 가지고 해야지. 그 다음에 가지를 보고 가시가 없는 가지가 있어요. 그 가지를 잘라가지고 접하면 됩니다. 예, 그리 접해가지고 눈을 만들어야 돼요. 우리 정삼양은 접을 두 번 하거든요. 여러분들 모르시죠? 이 나무 만드는 방법은. 처음에는 탱자에다가 작은 유자가 있는데 빨리 열고 씨가 한 50개 들었어요. 빨리 열고 열매가 많이 여는 접을 붙입니다. 봄에. 이게 눈이 나고 7개월이 지나면 여기 이 가지가 이제 눈이 나면은 요만치 나오면은 이걸 잘라버리고 일반 유자를 그냥 여기다 접을 붙이면 3년 만에 열매가 열어버려요.
10년, 유자가 15년 걸리거든 열매 여는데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중간 대목의 힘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중간 대목은 우리 농장에 딱 한 나무 남았어요. 우리 아버지가 80년도 만든 나무입니다. 내가 초등학교 다닐 때 아버지가 이거는 30년 있으면 돈이 될 거라더라고. 씨 없는 유자. 그 당시에는 한 병에 씨 없는 유자차 한 병에 2만 원 했습니다. 대우조선소 사장들만 사먹거든. 80년도에 2만 원이 큰 돈이잖아요. 지금은 씨 없는 유자가 지금 씨 없는 유자 35,000원 하거든. 2kg 한 병에. 그거 없어서 못 팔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씨 없는 유자, 가시 없는 유자는 뭐 같이 이렇게 한 번만 더 만나면 만들어내는 건 문제가 없어.
유전자원이 지금 그렇게 구하기가 힘들어서.
그러니까 그 나무는 내가 다가 있어요. 우리 뭐 나중에 갈 때 나무 우리 그 올해 열매 여는 그 나무를 새 나무를 제가 드릴 거예요. 씨 없는 유자.
예.
그걸 선생님
우리 또 이제 또 씨 없는 유자 또 예, 이 바로 앞에.
하시는 분 있어요. 누가? 아, 그래요. 그 선생님 소장님 그거 안 나무 심고 일반 유자하고 섞이면 되니까 보통 유자는 그 6월달 이후에 꽃이 피잖아요. 그때 수정을 하거든. 같이 다 하니까 일반 유자나 섞으면 더 좋지. 그리고 씨 없는 유자는 반드시 거름의 힘으로 큽니다. 이게 씨 없는 유자 딱 요만합니다. 딱 요 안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씨가 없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다 먹어요.
음,
일본 사람들은 그 농약을 안 친 딱 하면은 그냥 막 껍질째 다 먹어버리더라고. 그 우리나라 사람들은 껍질을 안 좋아하대. 저는 이제 껍질을 먹는, 우리나라 사람들 그 유자차를 만들어 먹으면 껍질을 드시는데 그렇더라고. 그 준비한 거 좀 드려보세요. 그거.
음, 연예인 예.
지금 은자는 이거 좀 드시고, 요거 준비한 거 좀 드시고, 한 10분 쉬었다가
선생님도 알로에 좀 드셔보세요. 응, 응, 응.
가는 게 아이가.
그건 이 자리.
선생님 일어서 이거 조금 한번 드셔보세요.
알로에.
네네, 저희가 가서 먹을게요.
예, 일단 가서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또,
아까 그 대나무 꽂아가지고 필요하면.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뭐고 여러분들 그 꼭 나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예, 국만상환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궁금한 사람 한번.
여러분들 저거 이야기 들으면서 한번 드셔보세요. 우리가 지금 또 설명이 좀 긴 게 있는데 뭐,
비파나 유자 그 가지고 있는 유전자원, 그러니까 품종들을 보고 싶어요. 농장 가서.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보여드릴게.
네. 그
지금은 제가 가진 거는 2019년도에 1년 만에 여는 유자나무를 접을 했거든요. 여러분들 구글에 쳐보세요. 1년 만에 유자 열매 수확 나옵니다. 거기에 다 나옵니다. 신문에 내가 다 부르고 다 설명 다 돼 있어. 거기에 내용 다 돼 있고 그 내용에 제가 한 거 다 들어있고 거기에 진짜 배기가 거기 다 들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유자 눈 있잖아요. 오늘 그 줄 건데 그 눈 그게 구하기 힘든 거라.
그렇죠.
그걸 안 줘요. 여러분들이니까 주지 다른 사람들은 안 줘. 제가 왜냐면 완도 바위 연구소나 그 공원에서 내가 워낙 많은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런 은혜 때문에 여러분 잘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또 앞으로 또 젊은 분이 이리 있다는 분 처음 봅니다. 다른 데서는 왔는데 전부 다 나이대가 이래갖고 안 되겠더라고. <laughs> 이리 젊은 분이 오시니 난 놀랐습니다. 이거 <laughs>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미래가 보이네요. 네.
동생 사진 좀 찍어줘.
예. 아, 이거 저희들이 이제 전남에 이제 가수를 또 책임지고 있는
조용히 조용아.
네.
우리 연구원들이에요.
아, 연구원들이에요.
아, 그 눈.
예, 예.
아, 그러면 그렇지. 예.
아, 눈. 제가 여러분들 눈 있잖아요. 그거는 그 신문지다 싸놓으면은 냉장 보관하면은 눈은 물수건 있죠. 물수건에 싸면 눈도 드릴 건데 한 100주 접할 수 있는 걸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연구소에서 오셨으니까 이 정도 돼야,
아, 또 너무 좋아하네.
네.
이 정도 돼야.
아버지가 공에 유사나무 다 공짜로 줬어요.
아, 아,
초창기. 똑같네, 보니까.
아니, 왜냐면 나는 전라도 오늘 얼마나 크게 입었노.
<laughs> 아버지가 공에 유사 공짜로 줬어.
그러니까 백주 가고 또 앞으로 또 내가 가면 또 구경도
저기 퍼줘갖고 공개를 다 해주고.
네.
시켜주시겠지.
응.
제가 저 나무를 이제 21세기하고 적십자에 기증을 했습니다. 병원이 뒤집어져 버렸어. 그 사진을 보고, 작년에 그 사진이 나왔거든요. 그 사진을 보고 이런 꽃이 피는 걸, 이런 꽃이 피거든요. 여러분들 이런 꽃이 직접 피니까 얼마나 예쁜지. 이렇게 이거는
병원,
세주하고
다
지금 여는 거는 10만 원이거든요.
커져가지고.
열매 횟수로 5년생이지.
이거, 아니, 이거, 좀 나무가 그렇게 이거
우리는 그게 여러분들 가져가면 그릇만 하면 키가 쭉쭉 커요. 억수로 1년에 1m 크는 속성수라서 여러분들이 잘 만드시고 궁금한 거 있어 백주하고 백주 만드는 눈하고 그 세구하고 제가 이거는 드릴게. 그 다음에 또 질문. 비파에 대한 질문 또 가진 거 있어요.
비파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응.
예, 예.
저희 이제 자체적으로도 이제 품종을 만들었는데 더 좋은 이제 유전자원이 있으면 한번 줘보시고, 예.
지금
여기서는 지금 말수는 이제 20가지가 붙어 있다고 하는데,
예, 이거는 전부 20가지라. 이거 여름에, 6월 달에 열매가 열면 우리 고객들이 전부 우리 집에 오거든요. 열매 사러.
놀랍니다. 올해 꽃이 다 오고 있어. 작년에 오지 않았거든. 이상기후 때문에 안 왔는데 올해 많이 왔어.
하다 많이 잘라줘가 그랬습니다.
예, 예.
오늘은 그래 잘라주는데 될 수가 있나?
우리 둘째 누나인데 제 일을 돕고 있어요.
응, 응, 응.
정말 시집도 안 가고 정말 열심히 도와주고 있는데 정말 농사 일은 잘하는데 여자는 그렇게 힘이 딸리잖아. 근데 농약을 안 치니까 비파가 가능한 거예요. 씨 없는 유자도 농약 안 칩니다. 정삼향도 농약 안 칩니다. 바로 키워서 저 나무는 농약 안 치거든요. 여러분들 가면 거름하고 딱 심으면 올 가을 되면 내 기만 아닙니다. 요만 크죠. 저거는 그 추위에 다 하나도 안 얼어 죽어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오늘 주는 그 씨 없는 유자도 여러분들이 그 살려가지고 뭐 눈을 내가 접을 만들든지 여러분들이 알아서 그 하라고.
활용을 하시. 응.
왜냐면 우리 그 관할 지역에 이제 유자 그 조합이 있는데 거기에서도 이제 좀 그런 게 있으니까 그건 약속은 지키지만 지금 시대는 흰비파 시대 됐지. 일본은 지바에 일본이잖아요. 후쿠오카, 시고쿠, 홋카이도잖아요. 여기 도쿄가 있으면 도쿄 오른쪽이 지바인데 여기가 요 위에서 원자력이 터져서 여기에서 한 150km 요 밑으로 이제 비가 이리 와가지고 요 지바 그러니까 제가 거기에 이제 20년 전에 갔는데 비파나무가 한 4천만 주가 있었어요. 아웃사이드에 있는 거, 하우스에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3%가 하우스였습니다. 그 당시에. 하우스 비파가 1kg에 그 당시에 한국 돈으로 6만 원 하더라고. 제일 좋은 게. 그 다음에 하파리가 한국 돈으로 한 2만 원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비파나무 바깥에 있는 거 전부 이번에 갔다 왔거든, 작년에. 우리 장모님이 돌아가셔 갔는데, 아니, 땅이 텅텅 비 있는 거예요. 아니, 저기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보니까 당신 그것도 모르냐고, 일본 사람 아니냐고 그래. 그 뭔 일이 있었냐고.
혼자를
지진에 원자력 발전소가 터졌는데 지금 건물을 태평양이 다 버리잖아요. 우리 남해도 피해가 있잖아. 그 원자력 발전은. 아웃사이드에 있는 비파 다 가지내고 엄청나게 보상을 해줘서 한 나무당 한국 돈으로 300만 원 해줬어요.
그럴 수가
일본 돈이 많은 게. 그런데 온실에 있던 비파가 가격이 20배가 올라가 버린 거예요. 열매 한 개 물락 하면은 옛날보다도 30배를 더 주고 사야 돼. 일본 비파는 크더라고. 이만해요.
비파가 요리 생긴 게 있고 동그란 게 있고 납작한 게 있거든요. 요거 있죠? 요거는 한국 비파입니다. 20년 전에 한국, 이게 이름이 거제 1호입니다. 제가 만든 건데 그때는 우리 아버지가 살아 계셨고, 이거는 생김이 좀 다르지만은 이거는 너무너무 향이 좋아. 달고 설탕 20브릭스 가까이 나가요. 그러니까 완전히 뭐 당도로는 최고지. 근데 진짜 돈은 우리 경남이나 전남이나 주류를 만들어내야 돼. 비파 주류. 그러니까 비파 주류는 뭐 가지고 만드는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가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꽃, 그 다음에 열매, 세 가지로 가지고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큰 가지 있잖아요. 요것도 약이 돼. 동의보감에 다 나와요. 약이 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로 가지고 2차 상품을 만들 수 있는 거를 해야 돼. 그거는 젊은 사람들이 해야 돼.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나도 하고 있지만 도와줄 거라.
이 샛별, 여기 이름이 샛별이거든요.
음,
샛별 이름도 좋네요.
예, 이게 그 비파의 샛별이 될 것 같습니다.
와, 정말 그렇네요.
이름까지.
네.
선생님도 다 전라도 분들 다 인물이 다 좋노. <laughs> 내가 뭐 설명을 못 하겠다. <laughs> 이렇게 그 비파가 예쁘잖아. 한국 비파를 일본에 수출해 달래요.
그 발판을 지가 해주면 되지.
내가
영훈이가 하면, 응, 응, 응.
아니 저는 당연히 도와주죠. 일본어 하지 뭐 오늘 아침에도 일본어로 내가 항상 제가 일주일에 2개씩 올려요. 영어, 일어, 러시아어로. 그렇게 제가 지금 그 뭐 공부는 다 했지만 지금은 이제 책을 쓰니까 여러분들이 또 주고 가는 그 에너지가 대단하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유자나무 이제 모목 보러 갈 건데, 뭐 요거 하나 드시면서 이제 마치고 일단 챙기고 챙기고 저거 하고 장미 두 주 꽂고 그래 하시다. 여러분들 21가지 피는 장미 보러 가시다.
예.
요에 있습니다. 요거 하나 드시고 가지.
아, 이거 드시고 올라가세요.
요거 하나 어떻게 먹노?
알로에, 거제도 알로에거든요.
손으로 그냥 먹으면 되지.
아까도 대나무 드렸는데, 대나무 꽃이
응, 아까 요 대나무가 꼽아 드시면 되는. 거제도 알로에 한번 드시면 함수소금을 뿌렸어요. 예.
너무 맛있어. 먹어봐.
대나무 꽃이 갖고 드시면 됩니다.
응. 우리 광주분인데 오셔갖고 지금 거제 유자하고 이 거제 알로에 거제도가 최고거든요.
예, 알고 있습니다.
예, 멕시코 오히려 그쪽보다 알로에 좋아요. 지금 저희가 이분이 알로에를 지금 하고 있어요. 농장을. 예, 필요하시면 연락 좀 주세요.
이게 농약 대신에 유황을 친 건강식품 이거 보세요.
예. 완전 유기농. 아무것도 안 주고 그냥 자연으로 키운 거예요.
전부 유기농이에요.
예.
우리 여기는 농약 일절 안 칩니다.
예, 예.
그리고 우리 집에는 제가 이제 강의할 때 농약 치는 사람들은 이제 다 국어로 이제 그래 하니까.
정말 약한 척.
아니, 선생님, 유자, 씨 없는 유자잼도 맛있죠? 근데 독일에 있는 우리 한국 간호사들 있잖아요.
음,
그분들이 그렇게 유자차가 먹고 싶대. 우리 여기가 KTX 여기 요 오거든요. 요 거제도에.
음.
그럼 KTX 연결이 되면 9일 걸리는데, 뭐, 빨리 됐으면 좋겠어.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고 유자를.
그분들이 왔더라고, 여기.
그분들도 보면 이 남부 쪽 사람이겠네요. 유자 맛을 아는 게.
아니요, 이제 유자는 이미 전 세계 맛이 됐습니다. 제가 이번에 유자를 그제 그 시청에서 하는 행사에 유자를 판매하는데 외국분들이 참 많이 오셨더라고요.
몸에 알로에가 있는데.
어,
미국, 캐나다 분들이.
알로에가 당장 없어질 줄 알았는데.
음,
그분이 뭐랄까, 뉴욕의 아주 고급 식당에 유자 레시피를 가지고 샐러드 소스를 만들고 스테이크를 전말고 싶은데 레스토랑이 대박이 났대요. 연예인들은 다 온답니다. 유명한 배우들은 다 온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유자를 저희가 쿠쿨이라는 회사에서 지금 전 세계로 많이 떼올 겁니다.
음.
언제 또 한번 그래 좀 이거랑 같이 좀 어떻게 나중에
아, 지금 판매하고 있잖아.
우리 이제 원래 이제 우리 과수연구소가 그 지역 특화 작목 중에서 이제 유자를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연구기관으로 선정이 됐어요.
할 수 있게끔 또 연락을 좀 해주세요. 응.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지금 아까 우리 예,
샛별 선생님.
응.
박석걸 선생님이 이제 또 저기는 비파, 우리 정현주 선생님이 이제 유자고 또
응. 응. 응.
정현진
당신의
우리 여기는 이제 또 가공하시는 분.
선생님.
네네.
그 지금
가공 공장에 있습니까?
선생님.
네.
예, 그러니까
예. 아유.
무슨 가공을 하시?
유자,
유자, 유자.
차.
오.
예,
한번 가보고 싶어요. 예. 왜냐하면 아버님이 이제 남해 유자, 아버지가 최초로 남해 하다가 거제도로 오셨거든요.
음, 음,
원래는 제주도 귤, 낑깡, 나수미깡, 키위까지 저희 아버지가 다 했어요. 제가 어릴 때 3살 때 제주도에서 했거든요.
음,
일본에서 하고 오셔가지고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유자를 하셨는데, 이제 거제도에는 하고 전라도 가니까 너무 허업을 판니고 전라도 사람들이 먹고 살 게 없더래요.
마사미사. 봉지 준비해주세요, 봉지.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서울에 모 기업 하시는 회장님을 꼬셔가지고 투자해라. 나무는 공짜로 줄 테니까 고용에다가 조건이 너무 좋으니까 그 밑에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거제 유자를 아버님이 집에 다 드린 거예요.
이게
그런 분이 없어요.
품종으로는 최고입니다.
어떻게 그거까지 다 그렇게 고생해가지고.
이게 가장
그러니까
예.
강한
베풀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고흥에서 저희 아버님을 좀 정준요를 어필을 해주세요.
내성에 농약 칠 필요가 없는 나무를 만들어낸 거예요.
왜냐하면 뿌리는 있어야 되잖아요.
음,
이거는 이중접목에 눈을 따가지고 한 거죠.
유자의 뿌리를 살려놔야 우리가 전 세계 가도 아, 한국의 뿌리, 유자의 뿌리가 근본이 있다.
이건 비닐인데 비닐이 들어간 걸 이제 제가 알려준 두 번 한 거다고 이야기했죠.
그거를 좀 알리면 아무래도 안 좋겠습니까?
그 눈을 가지고 한 거라.
뿌리가 없으면 우리가 일본에서도 뺏길 수 있고 중국에도 뺏길 수가 있거든요.
이런 거는 아예 안 만든 거예요.
그래서 같이 거제하고 제가 아버님 뒤를 이어갖고 동생도 하지만 제가 지금 3년 됐거든요.
분명히 올해 작년에 있었어요. 20가지 꽃 피는 거 보러 갑시다.
유자 묘목을 하거든요.
선생님, 자, 21가지 그 사진도 같이 하나 찍게. 나 카메라 좀 가져, 동생. 나 카메라.
이거 사진, 이거, 이거 오늘 끝내.
주라, 주라, 주라.